할렐루야. 디트로이트 한인감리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응용 목사입니다. 2025년 9월 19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12절부터 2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QT 말씀을 통해서 예로 만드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도 바울께서 이제 자랑하는 것에 대해서, 자기가 자랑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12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이렇게 사도 바울께서 이 자랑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바울이 말씀하신 이 자랑이라는 요 말씀, 우리의 자랑은 무엇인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진실함으로 행한 자랑, 인간적 지혜나 세상의 수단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행함을 한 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이런 자랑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이 바울이 방문하려는 계획을 변경한 것을 놓고서 이 바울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사도가 이런 방문 계획을 변경한 것을 가지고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을 공격하는 상황이 있었던 것이죠. 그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들으시고 하나님에게 바울이 대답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하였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바울이 하시는 이 자랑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말씀을 결국 하려고 하시는 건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 두 번째, 하나님이 예로 만드시는 일이라는 말씀이시죠. 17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계획할 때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라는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이나 저나 어떤 일을 계획하고 행할 때 정말 우리가 돌아보고 다시금 돌아봐야 될 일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정말 중요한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여기에 육체의 계획과 진실의 계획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하시면서 이 사도 바울의 계획이 어떤 것인가, 사도 바울이 자신을 비방하는 사람들에게 보일 것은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사도 바울이 나는 육체를 따라 계획하며 예예 아니라 아니라 하지 않았다. 나는 하나님의 진실하심과 거룩함 안에서 계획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자칫 변명처럼 보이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안에는 귀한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안의 계획은 언제나 예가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세요. 여러분, 좋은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좋은 계획, 철저한 계획, 빈틈없는 계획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계획이 하나님 안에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 하나님 안에 있는 계획을 할 때에 하나님은 언제나 그 계획을 예로 만드시기 때문이다. 사도 바울이 지금 요 얘기를 우리에게 해주시고 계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거 참 귀한 말씀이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 어떤 계획이나 어떤 일을 행함에 있어서 우리들이 정말 주님 안에서 기도하고 또 소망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하는 어떤 일들이 주 안에 있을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것을 예로 만드신다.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큐티하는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가 가장 붙들어야 될 말씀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때때로 어떤 일을 계획하면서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계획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내 지혜로, 내 방법으로, 내 뜻으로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계획을 할 때 정말 우리는 그 계획이 성공하리라고 하는 확신을 가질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그 계획이 비로소 실패로 돌아가고 나서야 우리는 비로소 깨닫는 것이, 아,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갔구나. 이것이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돌아보게 되지 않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자신의 방문 계획을 가지고 비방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하나님 안에서 했으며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예로 만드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통해서 우리에게 진정한 그 계획에 대한 돌아봄을 주세요. 그래서 마지막 페이지에 뭐가 나오냐면 이제 하나님이 일하실 때 일어나는 일이라는 말씀 21절 22절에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 말씀이 하나님의 안에서 계획하는 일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계획한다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하나님이 그 일을 예로 만드실 뿐만 아니라 그 일로 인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있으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일을 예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심과 응답으로 만드실 뿐만 아니라 그 일 가운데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 있대요. 그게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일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시고 기름 부으시는 일. 그래서 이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시는 일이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증거하고 싶으신 것이죠. 하나님 안의 계획함과 또 하나님 안에서 진실함과 거룩함으로 행하는 일 가운데는 하나님이 예를 만드시는데, 예를 만드시는 방법이 뭐냐? 그것은 우리를 굳건하게 하시고 기름을 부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성령으로 인치시고 보증하시는 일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성령 하나님과 함께 일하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 안에서 행하게 하시는 일을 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다. 이런 얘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제 고린도 후서 말씀을 묵상을 하게 됐는데요. 사도 바울이 자신을 공격하는 수많은 고린도 교인들의 공격으로부터 그들을 공격하기보다는 오히려 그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서게 되는 말씀들, 오히려 그들을 더 하나님 앞으로 세워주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 참 귀하신 사도, 또 우리가 참으로 따라갈 수 없는 분이지만 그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자리들을 돌아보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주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한 날 속에 주께서 이끄시는 능력의 말씀, 생명의 말씀 되셔서 오늘 한 날도 주 안에서 승리하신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어떤 것을 계획할 때 정말 하나님 안에서 계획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계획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예로 만드시는 역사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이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 것인지를 돌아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은 성령으로 인치시고 보증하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시는 하나님 되시는 줄 믿사오니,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들이 모든 일을 행할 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들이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을 지키시고 성도와 동행하시며 날마다 즐거워하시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